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생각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생각이라는 거요. 생각이라는 거. 우리가 이렇게 어떤 대상을 보게 되면 그러면 또 생각이 일어나고요. 귀로 또 뭐가 또 이렇게 들려오면 또 생각이 일어나게 되고, 만지면 또 어떤 생각이 일어나게 되고, 이 생각은 우리 생활에서 떨어질 수 없는 거죠. 생각이 계속 올라옵니다. 생각이. 어떤 사건에 대해서 생각했을 때, 어떤 사람에 대해서 생각했을 때 참 괴로울 수도 있고요. 또 즐거울 수도 있어요. 뭐 내 손자, 손자라는 생각을 딱 하면 아 이제 얼굴에 미소가 띄어지고요. 또 어떤 사람 얘기를 띄워올리면은 아 그냥 인상 찌그러지고 그런 경우가 많죠. 근데 생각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불교에서 깨달음하고는 좀 거리가 좀 있습니다. 거리가 좀 멀어요. 그러니까 깨달음이라고 그러면요, 깨달음이라고 그러면은 이제 뭘 깨서 안다는 뜻이잖아요. 깨, 깨버린다. 그러니까 뭘 깨버리냐면, 깨버리냐면 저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요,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경험이라든가 어떤 지식이라든가 이런 것을 다 깨부시는 거예요. 깨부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런 것 없이, 아무것, 아무것 없이 내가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하거나 그러는 거죠. 내 마음에 아무 비교 대상이 없어요. 내가 그 전에 갖고 있던 거, 경험했던 거, 내가 뭐 훈련받았던 거, 뭐 집안, 뭐 여러, 여타한 거, 아무튼 여타한 것이 내 마음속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 해탈의 상태죠. 그 상태에서는 뭐 비교될 것도 없죠. 또 그런 마음에서는 뭐 선이다, 악이다 이렇게 생각할 것도 하나도 없어요. 그렇죠? 뭐 좋은 거 싫은 것도 있을 수 없고요. 이, 이, 이쪽 편 저쪽 편 가릴 것도 없고요. 내, 내 마음에는 아무런 그런 게 없어요. 근데 내가 갖고 있는 그런 것 때문에 뭐 이 편이다 저 편이다 내 편이다 네 편이다 찾고 좋다 안 좋다 이런 거 찾고요. 다 그러죠. 그런 경험이라든가 이런 걸 많이 해봐가지고 또 살아가는 게 또 그걸 가지고 살아가요. 그러다 보니까 본래의 마음을 잃어버리고 산다. 본래의 마음. 근데 본래의 마음은 어디서 나온 거냐면 생각에서 나온 거다. 생각. 생각. 그럼 그 생각을 어떻게 잃어버릴 것이냐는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그걸, 그걸 생각이 안 나오게끔 할 거냐. 생각이 안 나올 수는 없죠. 생각이 보면은 계속 나오고요. 또 내가 지금까지 잘한 게 있으니까, 보고 배운 게 있으니까 또 생각이 일어나게 되고 그래요.
생각 그러면요. 생각 그러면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나의 이제 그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림이라고. 그러니까 이 그림 속에 어떤 사람이요, 굉장히 경치를 굉장히 아주 아름답게 그렸어요. 나무도 있고 뭐 산도 있고 뭐 참 많이 아주 그냥 섬세하게 잘 그렸는데요. 거기는 새가 날 수가 없어요. 새가 날 수가 없어요. 물이 이렇게 흘러나오는 계곡 물을 쫙 그림으로 잘 그려놨어. 거기는 물고기가 살 수가 없어요. 물고기 살 수가 없어요. 내가 생각하는 것은 그림이라고. 그림. 그, 그 그림 속에는 새가, 새도 날 수도 없고요. 물고기도 살 수가 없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생각 가지고는 나를 못 찾는다는 뜻이에요. 생각 가지고는. 옛날에 어떤 선사가 부처가 뭡니까? 그러면 나무 딱 때리든가요. 몽둥이 찜질한다든가 헐 그런다든가 뭐 여러 가지 그런 게 많잖아요. 그러면 그때 딱 듣잖아요. 듣, 듣잖아요. 들어. 그 다음에 멱살을 잡으면은 어 그냥 느끼기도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내가 지금 이 순간 느끼는 거잖아요. 이 순간. 그건 생각이 아니잖아요. 생각. 그건 그림이 아니라고. 그림이요. 어떤 장미꽃을 봤을 때요. 어떤 장미다라고 딱 장미라는 소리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내가 장미라고 벌써 배운 거. 어떤 그런 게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장미라는 단어가 올라오기 바로 그 전, 그 전 단계. 생각이 일어나기 그 전 단계는 어떤 단계였을까? 그때는 뭐 감탄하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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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겠죠. 이런 거. 그 상태를 늘려서 나가면은 깨달음이죠, 그게. 깨달음. 그러니까 어떤 그림 속에 있는, 그림 속의 새는 날지 못한다. 계곡물 속에서는 물고기가 못 산다. 그건 진정한 내 마음이 아니다. 그런 뜻이에요. 생각은 내 마음이 아니야. 생각은 본래 마음이야. 본래 마음이야. 그래서 현재신 불가득, 과거신 불가득, 미래신 불가득 그런 얘기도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실질적으로 느끼고 있는 게 뭐냐. 생각이 내가 아니면, 생각이라는 것은 하나의 그림이잖아요. 과거 기억력이잖아요. 기억을 떠올리는 거는 지금 내가 사는 게 아니라. 기억을 떠올리는. 기억을 떠올리는 것은 내 마음이 아니에요. 기억을 떠올리는 거. 그러니까 내 마음이라는 것은 내가 지금 현재 지금 느끼는 거. 느끼는 거. 내가 지금 여러분에게 말을 하죠. 그 말하면 여러분들 듣잖아요. 듣는 그 상태. 그게 깨달음이에요. 무슨 뭐 깨달음이라 그래가지고 뭐 큰 뭐가 있고 뭐 이래서는 안 돼요. 이래서는.
아, 저도 여러분에게요, 뭐 불경이라든가 무슨 뭐 벽암록이라든가 무문관이라든가, 예? 대승기신론이라든가 뭐, 예? 선문염송이라든가 그거 강의 잘 할 수 있어요. 제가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진짜 누구보다도 내가 쉽게 여러분들한테 잘 가르칠 수 있어요. 근데 그거 알면 뭐예요? 알면 하나의 지식이잖아요. 지식으로 알아서 기억 속에 집어넣는 것밖에 없잖아요. 기억 속에. 그, 그래, 그거 가지고 뭐 하겠다는 거예요. 그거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아무 소용이. 지금 우리가, 우리가 내가 살아가는 거를 나인 것처럼 살아가는 거죠. 나인 것처럼 살아가고, 진짜 생활 속에 행복하게 살아가려면요, 그 지식을 지금 알아서 뭐해? 지식을 알아서. 아니, 지금 무슨 뭐 화두가 있어가지고 그 화두를 지금 알아서 뭐 하는 거야? 화두를 알아가지고. 뭐 폄하하는 건 아닙니다. 폄하하는 건 아닌데, 다 뭐 이유가 있겠지만, 어떤 지식을 전달해 준다는 그런 차원에서는 불교는 그게 아니다. 나를 행복하게 할 수가 없다. 근데 나를 행복하게 해줄 수가 없다. 이, 그, 제가 그랬죠. 관세음보살 할 때 관세음보살. 저는 관세음보살 참 좋아합니다. 벌써 그 관세음보살은 소리만 듣는 거지 내용이나 의도를 듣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laughs> 의도를 파악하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누가 뭐라고 막 했으면 그 소리만 가나다라 마바사 그냥 얘기만 듣는 거야. 그냥 껍데기로만 가나다라 마바사. 의도를 파악하게 되면 생각이 올라오잖아요. 의도를 파악하면. 그렇지 않습니까? 의도를 파악하면, 파악하려고 그러면 자기 생각이 올라와요. 그럼 그건 벌써 내가 아니다. 내가 아니야. 내가 이거를 굉장히 강조를 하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좀 꼭 좀 생각을 많이 해봐 보셨으면 좋겠어요. 생각을. 우리는 뭐 여러 가지 뭐 그 주문 같은 거 이런 거를 많이 외우는데, 그 주문의 내용을 알 필요 없다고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냥 단지 주문만 외우는 거예요. 그게 그런 뜻이에요. 그 주문 알아가지고 그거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어떤 사람은 뭐 자기가 깨달았다고, 하, 내가 눈을 떠보니까 뭐 했어 뭐 했어. 아니 그래가지고 어떻다는 거야. 그 지식을 전달해 줘가지고 그걸 어떻다는 거야. 이게. 이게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무엇일까요?
이 생각을 일으켜서 생각에 의한 고통이 거의 다다. 거의 다다. 고통은 전부 다. 고통이 이게 다예요. 그 고통을 느끼는 것도 나만 느끼는 거잖아요. 나만. 다른 사람이 느끼네? 못 느껴요. 깨달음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사람이 깨달아요? 아니에요. 몰라요. 다른 사람 깨달은지 안 깨달은지 몰라요. 다른 사람 마음을 어떻게 알아요, 제가? 나밖에 몰라요. 나밖에. 나밖에. 깨달음도 마찬가지예요. 나밖에 몰라요. 나밖에. 그래서 내가 그거, 그 상을 체험을 해서, 뭐 체험했다 그러는데, 체험을 해서 <clears throat> 그 상황에 맞게끔 내가 살아가면 돼. 살아가면. 그래서 내가 고통이 없어지면, 아, 너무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즐겁게. 그러니까 내가, 내가 지금 살아가는 거, 내가 현재 느끼면서 살아가는 게 중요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내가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말하고 있잖아요. 이, 이것도 깨달음이에요. 내가 말하고 있는 것도. 내가 느끼잖아요. 말하고, 지금 현재 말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얘기하는 소리 들리잖아요. 그죠? 들려도? 들리는 것도 그 순간 들리죠. 아, 여기에 또 딴 생각이 딱 기어 들어오면 또 그건 또 아니죠. 또. 아니에요. 내가, 내가 느끼는 거. 내가 진짜 느끼는 거. 내가 지금 느끼는 거. 지금 느끼는 거예요. 어저께 느꼈던 게 아니고, 내 미래에 느꼈던 게 아니고, 지금 느끼는 거. 그게 깨달음이에요. 그거 말고 더 있나요? 그거 말고. 생각을 일으키면 안 된다고. 생각. 그건 그림이에요, 그림. 제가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아, 그림 속에는 어떻다고요? 새가 날지 못해. 그림 속에는 물고기가 못 살아요. 내가 없어요, 내가. 단지 생각뿐이라니까요. 생각. 그러니까 벽암록이나 무문관이나 뭐 이런 데서 나오는 모든 것들도 다 생각을 일으키려, 일으키려고 하는 거를 잡아내는 거예요. 잡아채는 거잖아요. 그죠? 그 내가 지금 이렇게 느끼는 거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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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모 미생전에 너는 누구냐? 너는 어디서 왔느냐? 뭐. 이게 전부 다 말이죠, 말, 말. 그래가지고 뭐 저는 어떻고 저는 어떻고 그러면 생각이죠. 예? 달마가 서쪽에서 온 뜻이 뭐냐? 아, 그거요, 뭐. 그러니까. 예? 다 생각이잖아, 생각. 생각. 누가 나한테 뭐 인증을 해준다, 인가를 해준다고 해, 해가지고, 응? 뭐 부모 미생전이 어떻고, 뭐 부처, 응? 뭐 부처가 무엇입니까? 그럼 어떻고 그러면요. 아, 그냥 내가 대화하면 돼요. 아침 드셨어요? 지금 하고 싶은 거. 지금.
우리 보통 만나면 그러잖아. 밥 먹었니? 점심 먹었니? 이러잖아요. 그게 내 마음을 나타내는 거지. 뭐, 뭐가 있겠어요. 내 마음이 부처인데 뭐. 똑같은 거잖아요. 그 말에, 상대방의 말의 의도에 너무 거기 따라가다 보면은 아무것도 안 돼. 죽도 밥도 안 돼요. 그것을 우리가 많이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요. 해야 돼요. 그 이제 다른 사람이 말할 때 굳이 의도를 파악하려고 하는 습성이 안 생겨요. <laughs> 그냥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그렇게. 그냥, 아이, 그냥 나는 그냥 할 뿐이고, 그냥 그런 거야. 아이, 그렇다고 해서 뭐 포기하고 뭐 이, 이런 저게 아니고요. 그러면서 내 자신을 굉장히 흥, 흥겹고 즐겁고 재미나게 지낼 수 있다. 그 뜻이에요. 제가 오늘 부랴부랴 한 이유가 뭐냐면, 하도 주변에서 깨달음이 지들 나름대로 그냥 휘황찬란한 얘기들만 많이 해가지고 거기에 여러분들이 홀려나갈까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미리. 생각, 생각으로 떠오르면 생각은 내 마음이 아니다. 생각. 그 다음에 어떤 지식을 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지금 어디 시험 보는 것도 아니세요. 뭐 많은 거를 뭐, 응? 알려준다 그래가지고 그게 지금 나한테 도움이 될 게 뭐 있어요. 말 한마디에 딱 깨달으면 되지. 말 한마디. 아, 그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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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내 마음을 항상 평, 평안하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 마음속에 항상 편하게 지내는 거. 그게 바로 해탈이에요. 그게 극락세계고요. 아, 팔정도에서도 맨 마지막이 뭐죠? 정정이잖아요. 마음을 고요하게 하는. 그게 끝이에요. 끝. 생각. 그래서 그 생각을 일으키지, 일으, 자꾸만 상속돼서 일어나는데 그 생각을, 응? 없애기 위해서 하는 것이 화두고 뭐 여탄 것들이에요. 여탄 거, 숨고리기도 하고 내 숨, 두 숨, 나숨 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런 거야. 결국은 어떤 거예요? 내 마음 편하게, 내 마음, 내 마음 편하게 하고 내 마음 고요히 하는 거다. 자, 제가 또 오늘 또 어떤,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